헬로. 안녕. 내가 왜 브이라이브를 켰냐 하면 오늘 스케줄 방금 촬영하고 왔는데 오늘 화장이 잘 돼가지고 <laughs> 지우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잠깐 하고 잠깐 하고 잘라고. 쏟아지려 해. 여러분, 오늘 원더우먼 첫 방송! 원더우먼 첫 방송! 여러분, 제가 스포를 제일 잘하지 않나요? 멤버 중에서. 제가 수연 언니랑 채널 420 하는 것도 제가 스포 많이 했잖아요? 그리고 믹믹톡에서도 했고 팬사인회에서도 영상 팬사인회에서도 했었고, 그쵸? 내가 안 하는 것 같지만 내가 한다규. 내가 한다규.
수연 언니랑 하게 된 건 옛날부터 하자고 얘기했었는데 뭐 어떻게 하다가 하자고 해가지고 했는데 뭔가 제대로 찍고 싶었어요, 이번에는. 그래서 좀 스튜디오를 빌려서 하자. 원래는 그 야외에서 하는 거였거든요. 근데 비가 와서 실내로 들어왔던 거였어요. 아쉽게. 원래 그 밖에 되게 예뻤는데 해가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Fly Away를 그런 느낌으로 좀 찍고 싶었는데 아쉬웠어. 날 지켜줄게. 혹시 두 곡이 끝이 아닌 건가요? 끝입니다. 끝이에요. 언젠가 또 할 수 있겠죠? 근데 저희가 준비한, 녹화한 거는 끝났고 제 머릿속에 있는 건 하나 있어요. 제 머릿속에만 있고 제 머릿속에만 있는 계획인데 아무한테도 얘기를 아직 안 했고 일단 결과물을 만든 다음에, 그 결과물이라고 해야 되나? 일단은 만든 다음에 내가 생각한 그림이 나온다면 내가 내 기준에서 아, 이거는 보여줘도 되겠다 하면 진행시킬 거예요. 생각한 그림이 생각보다 방대할 것 같은 느낌이네. 그 기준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막 작진 않죠. 그냥 연습실에서 찍고 이럴 건 아닌데 일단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러면 좀 제대로 좀 찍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도현이가 도현이의 기준을 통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? 그건 맞죠. 그리고 또 비하인드 하나 얘기해드리자면 <laughs> 그 채널 420을 그냥 올리지 말자라고 말하려고 했었어요, 사실. 언니가 안 되겠다. 이거 그냥 올리지 말자. 왜냐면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노래 부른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 그래서 그렇지만 올렸죠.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으니까. 이번에 제 머릿속에 있는 그것은 약간 무용의 일종이긴 한데 뭔가 표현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잘 구현이 되면 제가 좀 공들여서 한번 찍어볼 건데 일단 기대는 하지 마시고. 그래서 제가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거 이게 실현 가능할지도 모르겠지만 내 머릿속에 그냥 내가 상상 그걸로 계획을 해봤을 때 그러면 좀 빨리 진행을 시켜야 내 계획이 성공을 <laughs> 저 혼자 이렇게 상상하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. 그리고 그것도 하나 있고 또 다른 거는 또 이제 또 다른 부분도 있어요. 또 그래서 이제 회사에 가가지고 좀 얘기를 좀 해야죠. 모든 키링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입니다.
물레 엄청 힘드냐고요? 네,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제가 문자를 <laughs> 거기 쪽에서 보내셨더라고요. 수업 오기 전에. 근데 제가 확인을 다 끝나고, 수업 다 끝나고 오늘 확인했는데 저녁 든든히 먹고 오세요 <laughs> 이렇게 하셨는데 내가 그걸 못 보고 내가 한 끼도 안 먹고 가가지고 너무 힘들었다. 제발. 오늘자 셀카는 있어요, 셀카. 셀카 있는데 그건 오늘 촬영 때 찍은 거여가지고, 아, 차에서 찍은 것도 하나 있다. 그거 올릴게요. 그리고 촬영 때 찍은 거라서 그거를 공개할 수 있을 때 공개할게요. 배고프다. 배고파, 배고파. 배고파. 그치만 내일도 빨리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자야 돼요. 수경이가 잠꼬대가 요즘 심하다던데 안 놀래요? 저 요즘 내가 푹 자나? 못 들었어요. 컴백이 임박하면 3번 깜빡임. 아, 눈을 이거 보니까 눈을 못 깜빡이겠네? 오해할까봐. <laughs> 어색해졌잖아요, 눈 감는 게. 아, 진짜. 나 이제 졸리다. 약간 눈이 무거워지고 있어. 아, 추석 때는 좀 쉬어야지. 너무 힘들다. 일단 화장 지우고 샤워하고. 졸려. 이렇게 갑자기 졸리다고? 졸려, 졸려. 화장 안 지우고 그냥 샤워하면 되는 거 아니냐? 안 되죠. 화장을 지워야죠. 화장 지우는 게 쉽지 않아요. 여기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, 저는 속눈썹이 빽빽하고 숱이 많기 때문에 면봉을 한 두세 개는 써서 이렇게 다 지워야 깨끗하게 지워집니다. 아이 리무버로 지워야 되고요. 피부 지우고 그러고 샤워하고. 그리고 저는 요즘에 아이크림을 바른답니다. 네, 샤워하면서 폼클렌징 박박 쓰면 안 돼요. 여러분, 이중세안 필수, 오케이? 안 지워져요, 다 폼클렌징으로만 하면. <laughs> 메모, 이중세안. 화장품을 선크림 발라도 여러분 이중세안 하셔야 돼요. 알겠죠?
그리고 아이크림 만약 혹시 바르시는 분들은 많이 바르면 또 그 비립종? 그런 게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쌀알만큼 짜서 그걸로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. 그리고 아이크림을 요런 데 그냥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에요. 여기 뼈 있죠, 뼈. 여기 뼈. 여기 눈 밑에 뼈가 있어요. 여기 뼈에다가 이렇게 뼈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관자놀이까지 한번 쓱 해주고, 여기도 눈썹 뼈 있죠? 눈썹 뼈에다가 바르는 거야. 왜냐면 그 탄력을 그거 해야 돼가지고 살 처짐 그런 탄력, 그래서 여기 뼈에다가 해야 된대요. 이런 데만 하는 게 아니고 요 뼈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아이크림은 아이크림 많이 나오긴 했지만 좀 역사가 있는 곳을 쓰는 게 좋다고 하셨어요. 좀 이게 그런 효과가 확실히 보장이 돼 있는, 그러고 정말 전문가의 그런 소견이 있는 그런 제품을 쓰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. 내 제품? 이거를 공개를 해도 되나? 어딨냐? 여기 있다. 저는 요거를 추천받아서 쓰는데 발몽? 이거 이렇게 V앱에서 하면 안 되지 않나? 몰라. 아무튼 이미 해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지. 다음 주 라디오는 녹화예요. 그때 녹화했었던 걸로.
아침 저녁으로 발라주시면 좋고, 근데 화장이 밀리는 것 같다 하시면 저녁에는 꼭 바르고 주무시고, 근데 저는 아침에도 발라요. 아이크림. 이제 그리고 아이크림을 젊을 때 바른 것과 안 바른 것의 차이는 10년 뒤에 나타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전 벌써부터 바르고 있죠. 왜냐면은 그냥 저는 이런 관리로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자연스럽게 어떤 좀 그런 거는 저는 사실 선호하진 않기 때문에 부자연스럽고 그런 거를 그렇기 때문에 주름이 아예 안 생기고 그럴 순 없잖아요. 그치만 자연스럽게 나이를 먹기 위해서 자연스럽지만 관리가 필요하니까요. 직업 특성상. 30살이신 분들도 지금 바른 게 10년 뒤에 차이가 난다고 하십니다. 저도 아직 효과를 못 보죠. 그냥 효과가 있겠거니 하고 그냥 <laughs> 바르는 거예요. <laughs> 효과가 있겠거니 하고 바르는 거예요. Finger heart, please. Okay. Here you are. 선크림 얼만큼 바르냐고요? 선크림? 한 500원어치까지는 안 짜고 10원? 아, 10원 너무 작은데? 100원. 100원만큼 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얘지지 않는 걸로. 백탁 현상이 없는 것으로 발라요. 벤앤제리스 최애맛 그거 무슨 체리 어쩌고 있어요. 그거.
근데 많이 발라. 아, 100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100원인가? 아무튼 많이 발라요 좀. 체리 가르시아 그거가 제일 맛있어요. 오늘 갑자기 왜 약간 뷰티 방송이 됐지? 도현아, 티키타카 머리를 다시 해줘. 앞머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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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력있죠, 앞머리도. 만약에 다음에 하게 되면 약간 다른 느낌으로 할 것 같아요. 어때? 괜찮지? 또 시작됐어, 나 지금. 또 시작됐어, 또. 헉! 괜찮지 않아, 완전? 어머머머머머머머머. 어머어머. 맨날 맨날 이렇게 해보고 괜찮지 않니? 어머, 괜찮죠, 여러분? 뭐가 괜찮은데? 약간 시스루 뱅처럼 이번에는. 그때는 좀 약간 풀뱅이었잖아요? 그것도 나쁘지 않았지만. 어때? 괜찮지? 아, 이건 좀 아까 처음에 괜찮은데. Anyway. 여러분, 오늘 첫 방송 원더우먼. 아, 그리고 그거 제작 발표회에서 이하늬 선배님께서 제 사진 그 스티커 보고 닮았다고 생각하셨대요. 해. 그래서 하면서 화면 녹화해가지고 간직하고 있어요. 제 얘기 해주신 거. 한번 봐보세요. 제작 발표회. 헤헤헤헤. 사랑하고 아플래.
오늘은 너를 사랑하고 아플래. 이 노래를 다 부르고 슬플래. 걸 어쩌겠니. 그냥 오늘은 오늘만은 사랑하고 아플래. 여러분, 저 이제 가겠어요. 안녕. 일제히 날개 짓하면 이런 기분일까? 잘 자요. Everybody, good night. Good night. Bye bye. 아우, 핸드폰 뜨거워. 어우, 뜨거워. 어머, 어머, 어머. 안녕.